지난번에 샀던 필라테스 상의 운동복이 마음에 들어서 색깔별로 2개 더 샀어요. 이렇게 운동복이 마음에 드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몸에 잘 맞고 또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하면 색깔별로 좀 사는 편입니다. 지난번에 샀던 블루 색상 그거보다는 조금 덜 예쁘긴 한데 실제로 보면 여러 가지 하의랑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킵하기로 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제가 필라테스를 한 몇 주간 가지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예전에도 손을 한번 오른쪽 손을 좀 무리하게 써서 손이 아팠던 적이 있었거든요. 제가 워낙 이제 막 손이 작고 손목도 가는 편이어가지고 원래 힘이 없는데 뭔가 힘을 강하게 주고 막 무리하게 한번 썼더니 이게 오른손 자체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손목 터널 증후군인가? 약간 그런 증상처럼 좀 아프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특별히 낫는 방법은 없고 그냥 안 쓰는 게 답이어서 운동도 한 2주 정도 홀딩을 해놨고 슬프게도 카페 알바도 결국엔 그만뒀습니다. 카페 이제 메가커피 알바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메가커피 알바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옛날에 주 3회 하던 걸 주 2회로 줄이면서 좀 조정을 해봤는데 손도 아프고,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정말 정말 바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무리일 것 같다 싶어서 그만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저 이제 투잡이 아니라 프리랜서로만 일해요. 그래서 한동안 좀 더 절약 모드를 해야 하나 하고 있지만 오랜만에 또 주어진 자유시간이니까 좀 즐겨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시간이 많으면 뭔가 많은 걸 더 할 것 같잖아요? 그게 제가 꿈꾸는 이상인데 사실 시간이 더 많으니까 뭔가를 더 안 하게 돼요. 되게 아이러니한데 뭔가 바쁘게 살면서 그 시간을 쪼개서 무언가를 할 때가 더 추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좀 더 동기부여가 되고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좀 축 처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물론 좀 손이 이제 다시 좀 아프니까 뭘 해도 손이 좀 아파서 그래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이제는 좀 지나서 손도 어느 정도 다시 괜찮아졌고 이제 제가 마음만 먹으면 시간 활용을 정말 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현실은 뭔가 더 게으름을 부리고 뭔가 하려면 더 크게 마음을 먹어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항상 내가 꿈꾸는 이상과 현실은 되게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이 현실에 어느 정도 만족하고 타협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? 아니면 내가 꿈꾸는 이상에 맞춰서 부단히 노력하는 게 맞는 건가? 그 사이에서 항상 고민을 하는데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그냥 현실과 타협하는 거. 이거는 잘 안 돼요, 사실. 그냥 그렇게 하면 약간 스스로가 좀 한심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감정이 있고 또 이상을 쫓아서 부단하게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힘들어요. <laughs> 그 과정 자체가 피곤하고 또 좀 힘든 부분들이 있으니까 항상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만족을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라노아 비누는 제가 벌써 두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찐템인데 요즘 또 가끔 스트레스가 많을 때는 크지는 않지만 작게 뾰루지가 한두 개 올라올 때가 있어요. 저는 데일리로 쓰고 있지만 그럴 때 이 라노아 비누를 좀 충분히 거품을 내서 세안을 해주면 그 세안만으로도 트러블이 진정이 굉장히 잘 돼요. 기본적으로 어성초 성분에 또 여러 가지 티트리, 감초 같은 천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진정 효과가 좋고, 일단 비누로 세안하는 게 좀 낯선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는 세안하고 나서 피부가 당기는 거 전혀 없이 굉장히 촉촉해요. 식물성 글리세린이 세안 후에도 피부에 보호막을 만들어줘서 굉장히 촉촉하고 무엇보다 비누 향이 너무 좋아요. 약간 아로마 테라피 향? 그런 에스테틱 갔을 때 맡을 수 있는 되게 기분 좋은 향이 나고 또 화학 성분도 전혀 없기 때문에 좀 예민하신 피부? 요런 피부에는 굉장히 좋은 데일리 세안템? 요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요즘 딸기가 되게 싸더라고요. 그래서 딸기 사왔는데 제가 과일을 싫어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씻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껍질이 있거나 손질을 해야 되는 거는 독립하고 나서는 잘 안 사게 돼요. 참 귀차니즘이 좀 심한 스타일이어가지고. 근데 딸기가 맛있어 보이길래 샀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딸기를 손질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시간이 좀 많아져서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손이 완벽하게 또 괜찮아지면 카페 알바는 다시 구해볼 생각이에요. 왜냐면 시간이 너무 많으면 너무 처져요. 어느 정도 강제적으로 나가는 루틴, 좀 리프레시할 수 있는 루틴이 필요해서 이번에는 메가커피처럼 너무 힘들지 않은 개인 카페, 원래 제가 처음에 했던 그런 개인 카페 좀 분위기 좋은 곳? <laughs> 이런 데 위주로 찾아볼 생각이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좋은 곳을 찾아서 다시 또 시작을 해볼 생각입니다.